안녕하세요. 김수찬입니다. 오늘은 한국 화장품의 홍콩, 마카오 그리고 중국에서의 현황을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0년 가까운 시간은 한국 화장품이 해외 시장에서의 어떻게 르네상스 시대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한류 콘텐츠와 가성비 그리고 비교적 우수한 품질로 중국 시장에서 날개 돋친 듯이 한국 화장품이 판매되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2, 3년 한국 화장품 시장에 대한 위기음이 이곳저곳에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제가 홍콩, 마카오 현장에서 느낀 대한민국 화장품의 어려워진 이유를 간략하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중국 정부 정책 및 중국 기술의 상향 평준화. 중국 정부는 지금 현재 자국의 화장품 회사와 화장품 브랜드들의 육성을 적극적으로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상대적으로 해외 화장품 회사 브랜드에 대한 제약으로 다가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또 한 가지는 중국인들의 인식이 명품은 유럽 제품, 그리고 품질은 일본 제품을 선호하며 한국 제품의 포지셔닝이 굉장히 지금 애매한 상황입니다. 중저가 같은 경우에는 중국의 Made in China에 지금 현재 밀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를 들어 마스크팩 같은 경우 중국 생산 제품과 한국산이 큰 차별성이 없다는 부분입니다. 두 번째는 유통구조의 변화입니다. 국내 K-뷰티 유통의 한 축을 담당하던 로드샵, 많은 국산 화장품이 로드샵이라는 전문 브랜드샵으로 해외 진출을 해왔습니다. 그렇지만 최근 온라인 시장이 급속도로 성장을 하면서 로드샵 브랜드들은 영업이익이 급속히 감소하고 그리고 해외 시장에서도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본사의 무리한 밀어내기식 영업은 한국 화장품이 가지고 있는 고질병입니다. 효자 제품 하나 잘 만들어서 기업을 상장까지 시키는 경우가 생기다 보니 제품에 대한 연구개발보다 마케팅이 우선시되는 업계 분위기, 즉 화장품 자체가 유행에 민감한 제품이기도 하지만 그 브랜드와 그 기업의 생명 주기가 굉장히 짧아졌습니다. 최근 국내 브랜드들이 본사 실적을 위해 우선 제품을 수출하고 중외상으로 수출하고 중국의 외상으로 수출하고 본사 실적으로 잡다 보니 중국의 보세 창고에는 팔리지 않은 한국의 화장품들이 쌓여가고 있습니다. 화장품 평균 수명이 유통기한이 2, 3년이다 보니까 이 창고에서 유통기한이 계속 지나가고 이러한 제품들은 결국 덤핑으로 판매가 되고 화장품 가격을 파괴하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미 로드샵을 시작으로 저는 국내 브랜드들, 화장품 브랜드 그리고 회사들은 구조조정이 시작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와 함께 너무 많이 생겨버린 공장들, OEM 공장들도 앞으로 구조조정은 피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이번 화장품 시장의 구조조정은 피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해외 제품들의 빠른 카피를 통한 이 트렌디한 제품만으로 이제 시장에서 Made in China와 경쟁을 정면 승부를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진 상황입니다. 일본이 기존에 가지고 있던 기술력, 품질, 이에 반해 우리나라는 이제 제품 개발과 품질에 투자를 하기보다는 이제 마케팅 위주로 해외의 제품들을 카피하기에 그동안 좀 시간을 많이 놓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당분간 국내 화장품 산업 전체적으로는 쉽지 않겠지만 조금 더 호흡을 길게 하면서 본질적인 체질 개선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